이천이십삼 년 구월 단 한 줄의 뉴스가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엠비씨 기상캐스터 오요안나 극단적 선택. 그녀는 왜 젊고 유능한 나이에 목숨을 끊어야 했을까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선택을 강요한 누군가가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동료 기상캐스터 네 명, 이현승, 김가영, 박하명, 최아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던 아침 뉴스, 친절하게 날씨를 전하던 그들의 미소 뒤에 믿기 힘든 실체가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고 오요안나가 겪었던 지옥 같은 인연의 실체와 그를 둘러싼 가해 의혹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요안나는 이천이십일 년 엠비씨 기상캐스터로 입사한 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소 성실하고 긍정적이었던 그녀의 갑작스러운 선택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고 이후 밝혀진 유서와 메신저 기록은 끔찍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유족은 오요안나는 집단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그녀의 메모와 휴대전화에는 동료들로부터의 따돌림, 비난, 소외, 그리고 반복된 모욕과 업무상 괴롭힘의 흔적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유족이 공개한 메시지에는 오요안나를 제외한 기상캐스터들이 단체 채팅방을 운영하며 그녀에 대한 인신공격과 욕설이 반복된 정황이 확인됩니다. 완전 미친년이다. 피해자 코스프레, 우리가 피해자다 같은 발언은 명백한 정서적 폭력이었습니다. 피해자를 조롱하고 험담하던 그들은 카메라 앞에서는 밝은 미소로 날씨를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요안나는 유서에서 내가 나가서 무슨 말을 할 수 있냐는 식의 공개적 비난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선배들은 그녀의 실수를 과도하게 지적하며 장시간 대기를 요구하는 등 명백한 업무상 괴롭힘을 반복했습니다. 방송국이라는 폐쇄적이고 수직적인 구조에서 이런 압박은 더욱 치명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사내에서는 그녀를 배제한 단톡방, 무시, 냉소, 비아냥이 이어졌고 정신적 고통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오요안나는 일기장에 나는 왜 투명 인간이 되었는가, 누가 나를 사람 취급해주지 않는다고 적었습니다. 그 고통은 너무 오래, 너무 깊었습니다. 이현승은 유족 측이 진짜 악마라고 표현한 인물입니다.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뒤에서 조종하거나 괴롭힘의 침묵으로 동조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김가영은 단톡방의 주도적 인물로 지목되었습니다. 방송 홍보대사직 일부에서 하차했지만 뉴스 출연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하명은 공개적 비난과 따돌림에 적극 가담했다는 의혹이 있고, 최아리는 단톡방에서의 조롱과 소외를 주도했다는 주장이 있으며 여전히 방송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박하명은 엠비씨로부터 계약 해지되었고, 박하명을 제외한 이들은 일부 직무에서는 하차했으나 대부분 방송 활동을 계속하고 있어 시청자들이 분노는 커지고 있습니다. 유족은 누군가는 여전히 안온하게 날씨를 전하며 살아간다고 말하며 사과도 반성도 없는 가해자들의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네 명의 방송 하차 요구가 폭주했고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제이의 피해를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오요안나가 반복적이고 불필요한 발언과 행동에 시달렸다고 인정했지만 프리랜서라 근로자성이 인정되지 않아 법적 조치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엠비씨 역시 진상조사 후 한 명만 계약 해지했을 뿐 나머지 세 명은 재계약했습니다. 이에 대한 여론은 솜방망이 처벌이라며 엠비씨의 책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직장 내 갈등이 아닙니다. 방송국이라는 폐쇄된 조직에서 일어난 집단 괴롭힘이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사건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 괴롭힘의 당사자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뉴스에서, 방송에서 얼굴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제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요? 오요안나의 비극은 끝났지만 그 진실은 여전히 어둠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